할렐루야, 1년 365일, 어, 세계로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행복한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민수기 11장, 여와께서 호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와께서 호 들으시고 진로하사 여와의 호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끝을 사르게 하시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지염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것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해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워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다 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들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찍기도 하며 가마에 삶기도 하여 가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가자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드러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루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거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정에 명사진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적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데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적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인을 모아 네게 데리고 와 해마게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서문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실하기까지 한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 0만 명이 온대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소떼를 잡은들 조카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조카오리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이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며 여와께서 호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중 엘다시라 하는 자와 메다시라 하는 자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손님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이르되 엘다과 메다시 진중에서 예언 하나이다하에 택한 자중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요수아가 말하이르되 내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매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되는 지면 위두 규비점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려와그 있던 날 종일토록 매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멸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퍼 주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로하사, 심이 큰 장으로 지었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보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삼이었더라. 백성이 기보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민석기 12장 모세가 구세여자를 취하였더니그 구세여자를 취하였으므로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시느니 하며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스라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러시되 너희 세 사람은 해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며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며이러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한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온 집에 충성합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보원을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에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루하시고 떠나심에. 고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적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퍼도다. 내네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나 쓰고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게일 시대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밖에 이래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밖에 이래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사로스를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민수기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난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감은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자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 하니라 로벤지파에서는 사굴의 아들 산무아요 시몬지파에서는 호리아들 사바시요. 유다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레비요. 이사갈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리요 에브라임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나민지파에서는 나부의 아들 발디요서불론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가띠리요 요셉지파 곧므나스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가띠요. 단지파에서는 거말리의 그 아들 암미엘이요 아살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서두리요. 납달리지파에서는 웝시의 아들 나비요. 가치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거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요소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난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곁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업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그 땅의 실간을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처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강야에서부터 하마 떡이 루업에 이르렀고 또 내계부로 올라가서 해버론에 이르렀으니 해버론은 애굽 소환보다 7년 전에 세운 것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하희만과 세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에석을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비어 둘이 막대기에 끼어 메고 또 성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비었으므로 그곳을 에석을 골짜기라 불렸더라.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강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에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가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의 간적 과연 그 땅의 적각구리였는데 이것은 그 땅의 가일이니다 그러나 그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업은 견고하고 힘이 클뿐 아니라 거기서 안악자선을 보았으며 아말렉기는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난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레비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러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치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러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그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안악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